오늘 일과를 마치고 잠깐 봉산교 다리 요 밑에 짬낚할 겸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물이 상당히 전에 왔을 때보다 더 많이 빠진 것 같네요. 배수를 지금 농사철이라서 그런지 비가 왔는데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 유튜브에 보니까 저쪽 요쪽이 이제 봉산면인데 봉산면으로 들어오는 저기 오른쪽으로 이제 저기 등산길 같은 게 있거든요. 산책로가 있는데 거기에 좀 가파른 그 비탈길로 이렇게 접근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저는 이제 여기 맞은편에 이쪽에 이제 주차장이 잘 돼 있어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차를 세우고 이제 한번 내다 보니까 지금 요 펜스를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 이제 요쪽으로도 길이 오히려 이렇게 좀 편안하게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많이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잠깐 짬낚을 해볼 예정입니다. 저쪽 맞은편에 보시면 또 두 명이 이제 뭐 차를 이제 몰고 이렇게 들어온 것 같고, 또 저 뒤에도 흰 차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물이 많이 찼을 때는 저 길이 사실 물에 잠겨 가지고 중간이 이제 이렇게 들어오기 힘든데, 지금 이제 몇 달 동안 계속 비가 이제 가물다 보니까 저 길들이 좀 단단해지고 이제 저까지 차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네요. 아무래도 저기는 이제 뭐 따로 이렇게 뭐 비탈을 내려가지 않아도 이제 접근할 수 있으니까 훨씬 이제 접근성이 좋은 것 같고, 뭐 만약에 낚시를 뭐 하시려면 이제 저쪽에서 저쪽으로 접근을 해서 이제 낚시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저기 갈 때는 저기 그 다리 입구에 보이는 교통 표지판, 파란색 교통 표지판이 있는데, 저기서 지금 흰 차가 갖고 있는 저 국도를 더 따라서 진행을 하시다가 갑자기 이렇게 급커브로 꺾이는 부분에 이제 다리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그 다리를 건너서 오른편으로 보시면 이제 진입로가 있고, 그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쪽에 다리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저분들도 무슨 낚시를 아직은 꺼내지 않았는데 이제 낚시를 하러 오신 것 같기는 하네요. 아까부터 서서 이제 요 밑에 내려다보고 있었는데 간혹 좀 큰 물고기들이 이렇게 뛰는지 물결 같은 게 다리 밑쪽에서 이제 한 번씩 보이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좀 제법 배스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다리 밑에 부분 같은데 교각이라든지 요런 그늘진데 이제 배스들이 이제 좋아하니까 어느 정도 여기는 이제 배스들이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합천에 있는 대부분의 다리가 다 거의 너무 가물어 가지고 밑에 이제 물이 거의 없는 상황이고 낚시가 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여기 유일하게 이게 봉산 다리 밑에는 이제 아직 수량이 릴 낚시 같은 걸 할 수 있을 정도의 수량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다리 근처에서 낚시를 하려고 하면 이쪽 봉산다리 밑에 이쪽으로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분들이 우이구 우이구 낚시를 하러 내려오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기가 이제 지금 여기에서 보기는 그렇게 가파른 것 같지는 않은데 살짝 좀 그 경사가 저쪽은 좀 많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이제 이쪽은 좀 약간은 좀 완만하게 내려가서 밑에 발판 부분은 그래도 평지니까 이쪽으로 접근하는 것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루어 낚시도 좀 댐권이나 저수지권은 물이 깊고 또 이제 저런 경사지 같은 데서 잘못하면 또 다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그렇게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채비를 해서 오랜 시간은 못하지만 상황이 어떤지, 바닥의 걸림이라든지 어떤 입질 정도 같은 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내려가는 길이랑 이제 저기 다리 밑에 상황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이제 펜스로 넘어서 진입을 하는데 이쪽 바닥에 보니까 이렇게 철망 같은 게 바닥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잘못 밟으면 이 장화 뚫고 들어와서 발 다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입구에만 좀 이렇게 철망이 이렇게 좀 잘린 철망도 이렇게 있는데 이게 다 빠지지가 않거든요. 이게 조금은 여기도 있네요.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요 들어오실 때 돌아 들어오실 때 요 끝 부분에 이렇게 앞 바닥에 이렇게 있는데 바닥을 잘 보시고 들어오셔야 또 괜히 또 낚시하러 왔다가 또 저거 밟고 다치고 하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행히 그냥 무심코 들어왔는데 그래도 바닥에 뭐가 걸리는 게 있어서 또 보니까 저런 철망 같은 게 있어서 좀 버리거나 피하긴 했는데, 혹시나 이제 이렇게 낚시하러 또 오시는 분이 계시다면 들어오실 때 저런 바닥을 잘 보고 다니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낚시 전용 신발이나 또 장화 같은 것들을 이제 많이 신으시는데, 그냥 고무장화 같은 경우는 이제 저런 거 잘못 밟으면 발을 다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살짝 가파르긴 한데 그래도 무난하게 이제 이렇게 접근하실 수 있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요즘 보니까 나무딸이 이렇게 많이 익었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나무딸이 이렇게 좀 익었고, 보니까 이게 상당히 깨끗하네요. 다른 데 보면 이 나무딸에 벌레 같은 게 이제 많이 먹어서 사실 이제 따서 먹기가 좀 그런 나무딸들도 있는데, 여기 나무딸들은 상당히 깨끗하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여기 낚시하면서 또 이렇게 딸도 따 먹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또 좋은 것 같거든요. 맛도 좋네요. 여기도 하나 있는데, 보통 보면은 그 딸에 딸나무 벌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벌레들이 좀 많이 붙어 있는데 저기는 좀 깨끗한 것 같고, 여기도 좀 딸나무가 있네요. 낚시하러 와서 사실 <laughs> 낚시를 해야 되는데 제사보다 제밥에 더 관심이 많다고. 그래도 이제 이 과정들이 다 낚시 과정이니까 그렇게 딸도 드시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려왔는데 저런 그 시멘트 구조물들은 비가 오면 좀 미끄러울 것 같거든요. 근데 내려오실 때 조금은 조심해서 이제 내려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 내려오고 나니까 이제 밑에 이런 길들은 크게 가파르진 않고 사람들이 좀 많이 다녔는지 길이 이렇게 나 있네요. 낚시하는 사람들만이 와가지고 이 정도 길이 났을 정도면 상당히 사람들이 많이 왔던 것 같습니다. 요 이제 다리 밑에 거의 다 와가는데 저 맞은편에 저분들도 이제 뭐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기 두 분이 하고 계시고, 아까부터 봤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특별한 그 조과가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위에서 본 것보다는 상당히 구조가 크고, 그냥 가까이에서 저 중간 교각까지 뭐 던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약간 저까지 던지는 게 상당히 무리일 수도 <laughs> 있겠네요. 그렇게 쉽게 뭐 던질 수 있는 그런 거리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상당히 요 바로 교각 밑에 부분은 직벽이고 해서 저는 여기서 이제 저 중간 교각까지 던질 거라 생각했는데 그거는 좀 어렵겠고 물가까지 내려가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에 그 유튜버들을 보니까 요쪽 편으로 해서 요 새길로 이렇게 내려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길이 우리 내려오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내려온 쪽으로 내려오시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금방 내려올 줄 알았는데 제법 이렇게 내려와 보니까 또 거리가 되네요. 저 앞에는 그물을 치신 건지 밧줄 같은 게 좀 보이고, 일단은 다리 교각 쪽 안쪽이라든지 근처로 해서 요쭉 훑어가면서 한번 이렇게 던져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교각 쪽으로 내려가서 교각 바로 옆은 직벽인데 약간 떨어진 요 부분은 완전 직벽은 아니고 그래도 한 제법 경사는 지네요. 그래도 뭐 접근하기가 그렇게 어렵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오늘 또 약간 빗방울이 듣는 것 같아서 이제 이쪽으로 또 왔거든요. 비가 오면 또 요 교각 밑에 또 비를 좀 피할 수도 있고, 그런 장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타버트로 한번 쭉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minnow라든지 소프트 웜 사용해서 반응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교각 주변으로 해서 한번 던져 볼게요. 요 밑에 아주 작은 뭐 블루길인지 새끼가 하나 있어서 <laughs> 지금 이 볼락웜 가지고 같이 이게 한번 낚아 보려고 이제 막 이렇게 장난을 치다가 아직 못 낚았습니다. 그 큰 고기들이 이 중간점에서 막 뛰긴 뛰는데 이렇게 입질이 이렇게 뭐 많이 있지는 않네요. 일단 살짝 비가 지금 이제 좀 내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좀 약간 웜 잠깐만 바꿔서 몇 분만 던져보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이렇게 조과는 없지만 저기 지금 블루길인지 하나 이렇게 올라와 있죠. 저게 계속 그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laughs> 한번 얼굴 보려고 낚으려고 해도 잘 입질은 하거나 뭐 쏘아주진 않네요. 낚시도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잘 속여서 그럴듯하게 해서 고기가 이제 그게 속아 넘어오게 하는 거라 볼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고기 속성들을 좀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비 올 때는 어디로 가고 여름에는 또 어디에 많이 있고 하는 그런 속성들에 대한 공부가 좀 먼저 돼야 이게 고기를 낚는 것도 이제 가능할 것 같거든요. 일단 요 가까이서도 많이 뛰고 있긴 있는데 제가 이제 뭐 고기들을 좋아하는 미끼나 그런 습성들을 잘 몰라서 이제 낚지 못하는 거겠죠. 일단 지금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서 몇 분만 더 한번 던져보고 그렇게 이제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기 블루길이죠. 저게 저 새끼는 자꾸 이제 위로 올라왔다 내려갔다 이제 계속하고 있네요. 저희가 이제 물지 않아서 일단은 다른 포인트로 좀 옮겨서 한번 또 몇 번 던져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